네, 감동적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신 정미경 집사님께 하나님의 큰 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본부가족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네, 여러분 모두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곱 명의 학생들이 거듭나는 날입니다. 이 날이 있도록 복을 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이들을 사랑으로 잘 길러서 하늘의 시민권자로 드리게 되신 우리 부모님들에게 감사와 또 축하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사랑하는 본부 가족들과 그리고 오늘 거듭나는 일곱 명의 학생들을 위해서 오늘 저는 거룩한 삶을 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의 성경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말합니다. 거듭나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로 거듭나는 침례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한다면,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거룩해지는 것이요, 천국 시민으로 살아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다는 말 속에는 의로워진다는 말뿐 아니라 구원이 확정된다는 말뿐 아니라 거룩해진다는 사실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믿고 침례를 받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거룩은 구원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천국의 시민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되는 과정, 우리는 그것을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늘나라가 좋아도 내가 변화되지 못하면 하늘나라는 하늘나라 다워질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세상 욕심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늘의 황금길을 걷게 되잖아요. 변화된 사람의 시선에는 그것이 도로 포장 재료지만 뭐가 황금이. 변화되지 못한 사람이 만약 간다고 했을 때 여러분, 황금이 뭘로 보이겠습니까? 돈으로 보이지 않겠습니까? 욕심이 치솟지 않겠습니까?
변화되지 못한 사람이 천국 가면 천국은 천국이 아닐 겁니다. 천국이 천국다워지기 위해서는 천국에 적합한 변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과정을 일컬어서 우리는 거룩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반복해서 거룩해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본부가족 여러분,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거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아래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뭐라? 거룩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부가족 여러분, 특별히 앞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일곱 명의 친구들, 도대체 거룩이 뭘까요? 어떤 삶의 모습이 거룩한 삶의 모습일까요? 예전에 경건하면 등산 갈 때도 양복 입고 가는 네, 그런 경건도 있었습니다. 아주 <laughs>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여러분, 모든 것을 금하며 단절하며 사는 것이 거룩일까요? 과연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뭘까요? 오늘 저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세 가지 거룩의 의미에 대해서 살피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본부 가족들과 그리고 오늘 침례를 받는 일곱 명의 친구들과 그들의 부모님 모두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첫 번째로 거룩은 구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이란 잘 구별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하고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별하며 좋은 생각과 나쁜 생각을 구별하고 내 몸을 구별하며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하는 것, 그것이 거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는 뻐꾸기입니다. 뻐꾸기는 탁란을 합니다. 즉 뻐꾸기는 둥지를 짓지 않습니다. 대신 남의 둥지에다가 알 하나를 밀어서 떨어뜨리고 대신 그곳에 알을 낳습니다. 그것도 몰래 낳습니다. 그래서 저 뻐꾸기는 사실 못된 새입니다.
그런데 저 뻐꾸기가 주로 둥지에 알을 낳는 곳은 개개비라는 새의 둥지에 알을 낳는데 그 이유는 알의 크기와 색깔이 가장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실 때 작은 게 개개비 알, 조금 큰 게 뻐꾸기 알인데 여러분 색깔이나 모양은 거의 흡사함을 보게 됩니다. 알을 품다가 잠깐 먹이 활동을 하러 간, 그래서 둥지를 비운 개개비 둥지에 뻐꾸기가 찾아듭니다. 알 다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딱 하나만 밀어냅니다. 그리고 자기 알을 낳습니다. 돌아온 개개비는 뭔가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지만 느낌보다는 본능이 앞섭니다. 모성애라는 본능이 앞서기 때문에 이상하다는 생각은 금방 지워버리고 본능적으로 알을 품습니다. 그런데 저 뻐꾸기 알이 개개비 알보다 십 일 먼저 부화하는데요. 저게 부화한 새끼 뻐꾸기입니다. 그런데 저 뻐꾸기는요, 새끼 뻐꾸기는 유튜브 동영상을 본 적도 없습니다. 어미새에게 학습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본능적으로 다른 알들을 저렇게 밀어서 떨어뜨려 버립니다. 단 한 개도 남기지 않고 말입니다. 여러분, 본능은 참 무섭습니다. 자기만 살아남기 위해 다른 생명은 쉽게 빼앗아버리는 그런 본능입니다. 누가 새끼는 죄 없다고 말했나요? 거짓말입니다. 새끼가 죄 없다고요? 저래도요? 거짓말이에요. 본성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죄된 본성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무섭습니다. 그런데 경쟁자를 다 떨어뜨린 새끼 뻐꾸기는 저 새가 개개비라는 새인데요. 어미가 물어다 주는 먹이를 다 독차지합니다. 어미새는 하나라도 남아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으로 본능적으로 먹입니다. 조금만 더 지나면 여러분, 어미보다 누가 더 커요? 뻐꾸기가 더 커져요. 이상하다 생각하지만 계속 물어다 줘요. 왜? 생각보다 본능이 앞서니까 말이죠.
저렇게 커집니다. 여전히 어미새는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만 본능이라는 것 때문에 무수히 먹이를 잡아다가 친자식의 원수인 새끼 뻐꾸기를 저렇게 잘 길러냅니다. 결국 뻐꾸기는 본능 때문에 살지만 개개비는 본능 때문에 자기의 친자식을 다 잃고 대신 원수를 키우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이것이 개개비의 비극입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물고기 세계에서도 펼쳐집니다. 저 물고기는 시클리드라고 하는 물고기입니다. 근데 이 시클리드라는 물고기는요, 알을 낳자마자 그 알을 먹어치웁니다. 그런데 사실은 먹는 것이 아니라 천적으로부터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렇게 알을 품고 있는 겁니다. 뭐 할 때까지? 부화해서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그런데 이 시클리드라는 물고기가 알을 낳을 때만 기다리는 또 다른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 물고기의 이름이 바로 뻐꾸기 매미라고, 메기라고 하는 그런 물고기입니다. Cuckoo catfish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뻐꾸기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뭐 하는 거죠? 역시 탁란을 하는 거예요. 시클리드가 알을 낳으면, 그리고 그 입을, 아, 그 알을 입에 품기 전에 몰래 저 뻐꾸기 메기가 알을 몇 개만 낳습니다. 그러면 시클리드가 아까 보셨잖아요. 입속에 알을 다 품는데 거기에 뭐도 들어가 있어요? 한두 개의 뻐꾸기 메기의 알도 들어가 있는 거죠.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똑같이 부화하거든요. 그런데 새끼 메기의 덩치가 훨씬 더 커서요. 시클리드의 새끼를요, 남김없이 다 잡아먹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노란 거 보이죠? 이게 뭐냐면은 시클리드, 즉 어미의 친새끼, 그걸 잡아먹은 모습이에요. 하루에, 하루에 한 마리가 열 마리 이상을 다 먹어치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클리드가 이제는 됐다 해서 입을 탁 열면 나오는 것은 자기 새끼는 하나도 없고 살이 통통하게 오른 메기 새끼만 몇 마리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참 물고기는요, 새끼를 부화시키고 키우기 위해서 보름 동안 아무것도 먹지를 않아요. 그렇게 고생해서 입안에서 키워요. 그런데 자기 새끼를 어디에서 잃어버려요? 자기 입 속에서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자기 자식을 키우기 위해 십여일을 고생했지만 건진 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이것이 이 물고기 시클리드의 비극인 것이지요. 여러분, 질문해 봅니다. 저 개개비와 시클리드가 제대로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는 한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 그게 뭐죠? 바로 구별이에요. 시클리드나 개개비가 내 알과 남의 알을 구별할 수 있었더라면, 그래서 그것을 밀어낼 수만 있었더라면, 품지 않을 수만 있었더라면 비극은 벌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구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식 농사 다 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본부가족 여러분, 우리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구별을 잘하는 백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자식 농사 망치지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구별할 줄 알면 하나님도 나를 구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정 거룩을 체험하려면, 거룩함에 도달하려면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거룩이라는 단어의 원뜻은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 따로 떼어놓은 것, 따로 구별해 놓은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거룩은 구별이다. 거룩은 구별이다. 구별만 잘해도 여러분, 예수님 닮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별은 죄로부터의 구별이에요. 죄로부터 나를 멀리 떨어뜨려 놓는 구별이에요. 그 구별이 저와 여러분을 거룩에 도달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라고 명하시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구별하지 못해서 아까 그 새처럼, 아까 그 시클리드라는 물고기처럼 사단의 밥이 되지 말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것, 내 것 구별하십시오. 할 것, 말 것 구별하십시오. 먹어야 될 것, 먹지 말아야 될 것 구별하십시오. 특별히, 특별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구별하십시오.
그 구별이 저와 여러분을 거룩의 길로, 거룩의 계단으로 점점 인도해 줄 것입니다. 구별은, 거룩은 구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거룩은 성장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상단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린 시절, 특별히 저만 했을 시절 어른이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유는 빨리 어른이 돼서 학교 좀 안 갔으면 좋겠다. 둘째, 빨리 어른이 돼서 돈 실컷 써봤으면 좋겠다. 정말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부러워하는 어른들을 바라보면서 저 자신이 어느 날 어른이 되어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아이들이 앉아 있는데요. 자녀들이 앉아 있는데요. 이 자녀들이 어른이 될 수 있는 것은 부모님의 은혜 안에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부모님의 은혜 안에서 그 은혜를 먹으면서 점점 자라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라나려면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먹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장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말씀은 뭐다? 거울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이에요. 여러분, 외적으로만 따진다면 여성들이 가장 아름다울 때는 언제인가? 거울 앞에 앉아 있을 때입니다. 그래야 고칠 수 있잖아요. 만질 수 있잖아요. 바를 수 있잖아요. 찍을 수 있잖아요. 숨길 수 있잖아요. 거울은 사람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성경은 일종의 거울입니다. 성경을 바라볼 때 우리의 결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칠 수 있습니다. 영적 거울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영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말씀의 거울에 저렇게 비춰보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또한 양식입니다. 먹으면 잘 자랍니다. 성장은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먹지 않으면 안 자랍니다. 아이들이 먹지 않을 때는 대부분 아플 때입니다.
저도 강아지를 오래 키워봤지만 동물들은요, 아프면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음식을 먹지 않는다는 것은 아프다는 말이며 병들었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말씀을 읽어도 재미가 없다. 영적으로 병든 겁니다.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없다. 영적으로 병든 겁니다. 말씀은 양식입니다. 말씀을 잘 잡수시길 바랍니다. 오늘 침례를 받는 친구들, 말씀을 잘 먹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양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체적 질병과 영적 질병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입맛을 잃는다는 겁니다. 즉 식욕을 잃어버려요. 맛있는 음식도 입에 씁니다. 아무리 단 걸 입에 넣어줘도 쓰게만 느껴집니다. 입맛이 쓰다는 것은 몸에 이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의 단맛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린 영적으로 아픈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말씀을 향한 식욕이 없다면 우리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 맛없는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의 미각을 날마다 회복하시는 본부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먹어도 소화를 못 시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건강은 잘 먹고 잘 자고 그 다음에 잘 싸고 마지막 것은 잘 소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잘 먹더라도 소화를 못 시키면 차라리 식욕이 없는 것만 못합니다. 소화는 못 시키는데 식욕이 왕성하다? 큰일 납니다. 말씀을 먹더라도 소화시키지 못하면 불평합니다. 비평합니다. 말씀을 먹고 소화시킬 때 자기 살로 가는 겁니다. 영적으로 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소화불량의 주된 원인이 뭔가요? 대부분 신경성입니다. 뭐라고요? 신경성. 뇌와 위장은 너무나도 잘 연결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면 소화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고민이 많으면 위장병 걸리죠. 여러분, 아무리 믿어도 과하지 않은 것이 성경입니다.
영적인 소화불량의 원인도 역시 신경성입니다. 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하늘로부터 붙여진 사랑의 편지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여러분도 읽고 소화시키셔서 여러분도 하늘을 향한 사랑의 기도를 올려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말씀을 소화시키지 못하게 하는 의심들 다 내어 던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질병에 걸린 가장 큰 증세는 무엇인가? 바로 자라는 것입니다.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어린 시절에는 기생충이 참 많았습니다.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편충까지. 그래서 주기적으로 뭘 먹었습니까? 구충제를 먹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의심이라는 기생충이 내 안에 둥지를 트려고 할 때 우리도 구충제를 먹어야 합니다. 그 구충제 이름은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하기 시작하면 의심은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해보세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의심은 전혀 발붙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거룩은 사랑받는 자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만요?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는 사람 말입니다. 여러분, 수백 번의 결심으로도 안 되는 나의 변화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변화되고 싶은데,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수백 번 결심할지라도 안 됩니다. 나의 거룩함을 가능케 하는 것은 과연 뭘까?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아, 벌써 답이 나왔군요. <laughs> 네, 부산 태종대 자살바위입니다. 저기서 사람들이 하루 또 떨어져 가지고 붙여진 이름이 자살바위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자살 비율이 점점 줄어들더니만 급기야는 거의 사람들이 떨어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시점을 따져보니 저 자살바위 바로 옆에다가 이 동상을 세운 다음부터였습니다.
두 자녀를 껴안은 어머니의 모습, 그 모습이 세워진 다음부터는 자살 비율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죽기 전에 무수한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죽을 장소에 와서도 수백 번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자식을 끌어안은 어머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머니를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세상이 나를 다 버릴지라도, 세상이 나를 향하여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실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죽을 마음도 버리, 버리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요. 어머니의 손길과 사랑을 느껴본 사람은 여러분, 죽을 것도 살게 합니다. 죽을 사람도 살려내는 게 바로 어머니의 사랑이고, 죽겠다는 독한 마음도 녹이는 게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죽고자 하는 마음도 변화시키는 바로 그 마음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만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만이 반드시 변화되고 거룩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침례받는 일곱 분의 친구들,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받고 있습니까? 부모님 사랑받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본부 가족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는 동안은, 믿는 동안은, 체험하는 동안은 여러분은 안전할 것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목숨을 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사랑할 부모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거룩이 무엇인지를 들었습니다. 거룩은 구별입니다. 거룩은 성장입니다. 그리고 거룩은 사랑받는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살기에 적합한 사람들로 더욱더 변화함을 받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우리들의 아버지, 거룩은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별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시고 말씀을 먹고 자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변함없이 우리들에게 임하는, 쏟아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는 본부 가족들이 되게 해주셔서 천국 시민권자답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침례식을 거행합니다. 일곱 명의 침례 후보자들과 부모님을 먼저 복 주시고 구별하여 주셔서 당신의 거룩한 아들과 딸로 거듭나는 이 예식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